자, 다음은 ax 세제곱 bx 어쩌고 저쩌고를 x 마이너스 2로 나누는 조립제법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2의 값, 뭐시기를 구하면, 자, 처음에는 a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곱해서 올라온 게 얘인데 2 곱하기 a가 2라면 a는 1. 1. 자, 그 다음에 b 더하기 2가 p고 b 더하기 2가 p, 그 다음에 2 곱하기 p가 8이면 p는 4. P가 4면 b는 2. 그 다음에 <laughs> 왜 이런 게 자꾸 나와. C 더하기 8이 Q인데 2랑 Q랑 곱하면 22야. Q는 11. 그러면 C는 3. 그 다음에 D에서 22를 더한 게 26이니까 D는 4.